그는 잠들었습니다. 암막 소개팅 세트 안에서. 옥상 정원과 체육시설 등 다양한 근생시설, 넓은 주차장과 생활밀착형 상가, 직상센터와 상업시설을 모두 한 곳에. 분양문의 031 8 13 4. 돈 버는 거 쉽지 않아.
<laughs> 뭐 아니야?
성우 보내주기 전에
아니,
광고야.
아니 성우가 있는데 그럼 그냥 목소리만 하면 되지 왜 그거를 그렇게 하면서 하냐고.
이렇게 직접 호흡을 같이 해서 러닝 타임을 맞춰야 되는 거야. 작업명이 뭐냐면은 오스칼님이야. 오스칼 성우님. 외국인은 아니야. 오씨. 열심히 벌고 있습니다. 유튜브가 돈이 안 되면 딴 걸로 돈을 벌면 되지. 굶고 살 수만 없잖아. 안 그래? 7, 8, 9, 10, 11, 12. 데스노트가 판매됐습니다. 데스노트가 판매돼가지고 지금 거래를 하러 나갈 거거든요. 거래가 이루어질 합정 꾸먹 카페, 맨날 오는 그 카페. 커피 한 잔 마시고 시작하겠습니다. 맞는 것 같아. 아직 저기 계시긴 하거든. 저기 아직 안 가셨는데 왜 안 가시는지 잘 모르겠는데 품질 확인하고 있는 거 아니야? 막? 뭐가 있어. 그러면 바로 쫓아와가지고 막 뭐라 그러는 거 아니야?
5시 12분. 근데 아직 뚱보가 출근을 안 했습니다. 왜 안 와?
뭐?
왜 안 오냐고.
뭔 소리야, 휴가인데.
뭐?
휴가라고.
<laughs> 아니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달력 봐봐.
뭐야? 왜 나만 몰랐지? 그럼 이번 주에 그냥 내가 알아서 찍어야겠네?
대충 찍어. 열심히 찍어. 혼자 찍을 수 있지? 할 수 있냐?
아니 근데 사실 솔직히 말해서 제가 그러니까 저희끼리는 약간 별로 우울한 얘기를 하지 않으려고 하고는 있는데 솔직히 말해서 지금 금토일이 별로 발전이 없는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뭐 MCN으로 따지면은 요리형이 들어왔고 또 뭐 이것저것 다른 분들을 해서 이렇게 저렇게 하고 있는데 아무튼 우리 채널에 문제가 엄청 많아. 여기 보이시죠? 구독자 수 289, 28일 동안 13 증가. 13 증가면 하루에 0.5명꼴로 증가했다는 거죠. 이효리 구독자 374명. 근데 28일 동안 94명이 증가했어요. 94명. 그러면 하루에 거의 4명꼴. 그럼 저희랑 8배가 차이 난단 말이죠. 그러니까 뭔가 이게 지금 금토일이 지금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다. 일단 뭐 이번 주 거를 찍기 전에 우리의 문제점이 무엇인가 이런 거를 조금 알아보는 게 좋지 않을까. 헤드헌터에 출연했던 제 친구, 사실 뭐 자주 연락하진 않는데 약간 이렇게 조금 애매한 사이에 전화를 해야지 팩폭을.
여보세요?
야,
어,
너 우리 채널 봐?
아니, 안 봐.
응. 아, 여러분 이번에는 꼭 볼 것 같은 사람 중에 좀 전문가에게 다시 전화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출연했던 분이죠. 여보세요? 형,
어, 어, 어.
형 우리 채널 보지?
너네 거?
어.
그지? 어.
형이 생각할 때 우리 채널의 문제가 뭐라고 생각해?
존나 많지.
<laughs> 뭐라고?
존나 많다고.
아니 또 무슨
야, 한두 개가 아닌데 어떻게 그러고.
오랜만에 전화해서도 이상한 소리 하네?
너네 채널의 문제점?
어,
말해달라고?
어, 어,
너는 채널 문제점 존나 많다니까? 너네 일단, 어?
어.
그래.
뭐?
아, 야, 나 선배님 연락 와가지고 이따 전화할게.
저희 채널을 자주 보고 가장 관심 있는 사람에게 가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분은 저희의 문제점을 잘 파악하고 계시지 않을까.
칼로 너무 열자마자 카메라 켜고서 어서 오세요.
또 뭘 하고, 또 뭐 하고 있어, 왜?
저녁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오이가! 오이가 오랜만. 오늘의 메뉴는 뭐죠, 사장님?
오늘의 메뉴는 오늘은 삼겹살 파스타입니다.
음식이 완성되었습니다. 삼겹살 파스타.
투철한 직업 정신.
피니쉬. 아니, 그래서 형은 내가 왜 왔는지를 별로 궁금해하질 않네.
뭐, 왜 왔어?
나?
밥 먹으러 온 거 아니야?
아니지. 아니지. 형도 이제 유튜브의 알고리즘에 대해 분석을 많이 한 사람으로서 대체 이 금토일이라는 채널의 근본적인 문제는 무엇인가?
많이 하지, 많이 해. 아, 근본적인 문제? 지금부터 금토일의 문제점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그치.
좋았어. 자, 컨셉.
유튜버에 미치겠다.
그러니까 이 금토일 스튜디오를 어떤 카테고리로 추천해야 될지 감을 못 잡는 것 같아. 그러니까 너무 이게 막
아이디가 없다.
판이 막 벌려져 있는 거지. 그치, 그치. 그래서 뭔가 한우물만 팔아.
한우물만 팔아.
그런 생각이 들었어. 좀 약간 알고리즘이 감을 못 잡고 있다. 어떻게 추천해야 될지 모르겠다 싶은 것 같다. 그래서 연애를 하면은 암막 소개팅을 하면은 이제 이거야. 지금 어르신 이야기하는데 지금 그렇게 들어오고 그러면은 너무 귀엽지. 이거 냄새 맡아볼래? 냄새 맡아볼래?
별로지. 근데 암막 소개팅 확실히 그 연애 쪽으로 이게 딱 뭔가 깔때기가 이렇게 딱 들어가 있으니까 카테고리가 소개팅만 올려라. 이 삭제된 재생 목록 이거 찍고 있는 거? 올리면 안 돼 지금. <laughs> 이거 올리면 안 돼. <laughs> 이걸 올리는 순간 암막 소개팅에 방해가 될 뿐이다. 근데 아직 암막 소개팅 본편 시작 안 했으니까 본편 시작하기 전에 본편 시작한 거 아니야 근데?
여러분, 제가 요리 형한테 팩폭을 너무 두드려 맞아서 멘탈을 회복하고자 제가 아는 사람 중에 가장 긍정적인 사람을 만나러 왔습니다. <laughs> 진짜 이상한, 왜 제 주변에 컨셉충밖에 없는지 이해를 못하겠네? 소연아, 요새 왜 이렇게 만나기가 힘들어?
난 바빠.
뭐라고?
난 바빠. 여기 젤라또 가게 열었대.
뭐 젤라또 사달라고?
아니.
젤라또 하나 먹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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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왜?
아니야.
<laughs> 아니 왜?
아, 왜 그래, 오빠?
먹고 싶어. 저칼로리 젤라또랍니다. 그래서 다이어트 중이랍니다.
다이어트? 날씬이가 돼야지.
우리가 오늘 온 이유는 이제 너가 우리의 흥망성쇠를 이제 지켜본 입장으로서 우리가 지금 왜 망조를 가고 있는 거야?
응. 누가 그래, 망조라고?
우리 안 망했어?
응.
아, 우리 지금
흥하고 있어.
우리 구독자가 28일 동안 13명이 늘었더라고. <laughs> 아니 그래서 우리가 이제 암막 소개팅으로 갈 거야.
그게 정체성이야?
이제 연애야.
연애물?
응. 더 이상 이제 <laughs> 아니 자꾸 이상.
이제 한 개 만들었는데? <laughs>
어때? 너의 기획물로서 그 우리의 뮤즈잖아. 암막 소개팅의 뮤즈야 너가. 이제 자료화면도 이제 나갈 거야.
연애, 연애물, 안마, 그러게. 청각적인 상상력을 훨씬 더 자극했어야 됐다고 난 생각해요.
응. 그래서 2화를 빨리 찍어야 되는데
응.
지금 우리가 남자가 엄청 많아.
근데 나 못생기게 나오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야, 완전 예쁘게 나오고 있어 지금.
아, 못생기게 나오고 있네.
그건 너가 술을 먹어서 그래. 암막 소개팅의 메인은 뭐다? 출연자. 근데 너가 이제 여자 출연자를 담당하는 거지.
나의 비루한 인맥으로 그게 가능할까? 나 모기 물림.
이 여자 출연자는 소연이가 구해주기로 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제가요?
과연 그녀는 소개팅 멤버를 구했을까요? 구했어? 아, 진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레알 상관없다니까? 그래. 얼굴 가려주고, 뭐가 콤플렉스다 하면 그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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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만져주고. 아, 다 상관없어. 다 맞춰준다니까? 자신감을 가져. 어차피 이건 취향으로만 만나는 거야. 음, 그래. 너 찍기로 한 거다. 오케이. 여러분, 다음 촬영 날짜가 잡혔습니다.